머니 배틀에서 지면 점포를 잃어버린다고?
ああ。ああ。
아, 돈 벌으라고.
うーん。
경영자를 사장님이라 부르고 싶은걸요. 그래야 비서같이 보이지 않을까요? 그래? 잘 모르면 잘 모르겠지만 사장님은 야마노이씨잖아? 뭐 그렇긴 하지만 뭐 어떻습니까? 마리나 씨가 그렇게 부르고 싶으면 그렇게 해요. 저도 비서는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이왕이면 제대로 해보고 싶어요. 뭐야, 비서 일은 이번이 처음이었군. 그전에 어떤 일을 했었지? 비밀이에요? 그래, 알았어. 딱히 뭐라 부르든 난 상관없으니까. 와, 그럼 잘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일은 잘할 것 같지만 약간 이상한 녀석이고 조금 걱정되는걸. 아무튼 이왕 맡은 거 열심히 해볼까? 아, 이런 식으로 사장 키루카. 아, 이게 세가 시리즈의 전통이죠? 미니게임. 이런 식으로. 그럼 오다와 만나기로 했었지. 텐카이치 거리에 세레나랑 가기로 했나? 세레나로 가라. 아, 길었다. 아, 길었다. 길었다, 길었다. 여긴가? 아, 여기네요. 세레나. 술집이야? 카페야 뭐야? 야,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가라오케 있다. 얼음 뭐야, 돌이야? 아유, 다메 다메 다메요 다메 다메요. 아나타가 스키데 스키 스키데 도레다케. 야, 노래 부르고 가자.
いらっしゃいませ。あ
아니, 대단한 미인, 절세미녀.
いや。
반했어.
れ、お客さん初めて？
ああ。
<laughs> お好きな席にどうぞ。
야, 점 찍은 거 보니까 저거냐?
いや、俺は待ち合わせで。
緊張してんじゃねえよ。
어? 어?
錦。
니시키다.
よ。
개새끼.
なんでお前がここ に。
니시키 개새끼 씹새끼.
行きつけの店の一軒や二軒、俺にだってあるさ。この店は今俺の一番のお気に。な、レナ。
레이나.
あら、錦山君のお知り合い？
오.
あ、もしかして。
桐生さん？
어?
ああ、そうだが。
어떻게 알았어?
うわ、やっと会えた。一度お会いしてみたかったのよ。錦山君、酔うとあなたの話しかしないから。
아, 키류 파나 보네.
ね。
키류 내 쫄따구라고
おい、余計なこと言うな。
막 팔았나 보네, 이 녀석.
まあいい。とりあえず、ここ座れよ、桐生。
친구 만들었다니까? 야! 오다는! 오다상은 세레나. 되게 뭔가 싸구려 술만 파는 것 같은데.
<laughs> それにしても、奇遇だな。
ああ、お前はよく来るのか。
まあな。組の兄貴たちもまだこの店は知らねえ。落ち着いて飲める んでな。
웃기고 있네.
そのうちおめえも誘おうと思ってた。
뭐만 하면 라이벌인 주제.
ならちょうど手間が省けたな。
니들은.
そういや、おめえさっき待ち合わせって言ってたか？
相手は立花不動産の小田だ。先に来てるはずなんだが。
小田さんならまだ来てないわよ。
아, 아는 사이인가 보네.
さあ、どうぞ。最初の一杯は私のおごり。
막 이런 데는 보통
もともと小田におごられる予定だ。
술을 보틀로 예약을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데라서 술 한 잔 자체가 비쌉니다.
なんだ、あまり上客じゃないみたいね。
なーに、俺たちはこれからの人間だからよ。
야, 안주도 없이 먹냐?
今度は由美ちゃんにも会ってみたいな。
유미?
歓迎するわよ。
유미 누구였더라?
あいつはまだ学生だよ。でもなんだったら、ここでバイトさせてやってくれ。
고양이는
おい、ユミにこの町でホステスさせんのか？
참치를 좋아해. 응미.
人気出ると思わねえか？あいつはひまわりの頃から親父にモテる。
じゃあ、期待の新人ね。
아, 유미가 이제 얘네 그 둘이 불알
そうかもな。
なんだか桐生さん、 由美ちゃんのお父さんみたい。
친구잖아요. 얘네가 같은 고아원에서 자랐거든요. 그 유미란 여자애도 고아원에 같이 자란 여자애인데 그 여자애가 자꾸 나와요.
そ こはせめて兄貴みたいって言ってやれよ。
언급이 나는데 한 번도 나온 적은 없어.
失言ね。
그 여자애는 언제 나오나?
それにしても、立 花不動産の小田って言ったか？
1편? 아, 그래요? 이 제로라서 내 처음 하는 거라서 잘 모르겠어.
ちょっと遅いんじゃ ねえのか。どうする？もう一杯飲むか？
いや、待つよ。先輩をほっといて、俺だけ出来上がっちまうわけにもいかないからな。
와.
ほっ、んなんだよ。おめえも少しはサラリーマンっぽくなってきたじゃねえか。
맞지? 절대 취하면 안 됩니다.
これくらいで何言ってんだ。ただのマナー、常識だろ。
その常識がねえのがおめえだったろうが。
그 기억난다. 양꼬치 먹다가
言ってろ。
토해가지고 취해가지고 토해가지고 제가 그
ねえ、それな らカラオケでもどう？
え、いいね。
인도에서 자다가
歌う歌う。
バカ、それじゃ酒飲んでんのと変わんねえだろう。
대리 과장님들이 태워가지고 집을 모르니까 회사에서 재워가지고 그런 적 있었는데
つうか、カラオケ ならこの前も。
じゃあお前は聞いてるだけでいい。
두 번째 회식인가 그때
俺が勝手に歌うから。
제 술을 그때 주량
それならいいだろ
仕事 上がりの時くらい固いこと一個なしよ。
자체를 생각을 못하고 마셔가지고
歌ってる間に小田さんもきっと来るわ。
자고 일어나니까 막 머리가 아픈데 배도
しょうがねえな。
う。よし、そ うと決まれば善は急げだ。
아프고 바닥이 막 머리 여기가 등 뒤가 다 차. 막 몸을 못 움직이겠어.
ミュージックスタート。
그 막 그 바닥인 거예요. 사무실 바닥. 미친놈들이, 아니 미친놈들이 하면 안 되겠지만 대리랑 과장 그놈들이 바닥에 그냥 재워놓은 거야. 좀 뭐라도 깔아주든가 신문지라도. 이 노래보다 다메다메가 더 좋은데? 바보같이. 아, 얘가 부르는 거라서. 하이! 하이 하이 하이!
Go go go!
レールから外れた不良
NISHIKI 錦
미친.
品の野良犬
錦錦錦 Let's go!
니시키! 니시키!
だけど簡単に
錦おいおいおい錦おい
니시키! 어이! 어이 어이!
ないぜ。
はいイェイ
イエスマンになりそびれ
フー
남자 두 명이서.
た。
워워.
悪に残されたという名のJust Breaking the law, breaking the wall 壊せ
No! 니시키! 니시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이씨.
切り裂けてんだです。 Breaking the rule 六法全書じゃ縛れない波乱分子さ振り上げ
아이돌 마스터!
おい
た握り拳が俺たちのジャッジメ
おいイェイ
사이드.
ント。
후!
진짜 잘 만들었다 게임. <laughs> 88점. 열정 가라오케 달인. 야, 나도 한 곡 더 부를래. 다메 다메.
どうよ。
錦山君すごい。プロみたいだったわ。
すごいプロみたいだな。
だろだろ。
따로 따로.
おめえもなんだかんだ言ってノリノリだったじゃねえか。
<laughs>
ふん。しょうがねえから乗ってやっただけだ。
그니까 너 찐딴 거 알고.
たく、素直じゃねえな。本当はおめえも歌いたいんじゃねえのか。
나 부를래. 부를래. 한 번만 부르면 안 돼요?
そんなわけないだろ。ったく。
한 번만 부르자.
それにしても小田ってやつ、本当に遅いな。おめえの話を聞く限り、そんなルーズなやつとも思えねえけどな。
무슨 사고 났나 보다. 누가 습격했나 보다.
ほんとね。事故にでもあったんじゃないかしら。
그니까 <laughs> 노래 부르고 막 기다리고 있는데. 뭐야? <gasps> 맞네. 누가 습격했네.
いらっしゃい。
여자분 어깨 뽕 들어간 거 없어? 아이고, 누구한테 쳐맞았어 그렇게? 아이고.
小田。
어? 헐. 아, 이 새끼 쌍놈 새끼 친구.
い や、元気そうだな。
阿波野の兄貴。
오다 노부나가.
なんでここに。
아,
座ってろ、錦山。こいつらに見覚えあんだろ。
삐삐. 근데 얜 댄싱 없어요.
桐生。
키류는 댄싱이 없어.
その節はお世話になりました、桐生さ
키류는 파괴자랑 복싱, 킥복싱 스타일 불량자밖에 없다고요.
お前ら、戦 友屋の。
안돼. <laughs> 조졌다. 에이.
お前らが小田をやったのか。
어떡해?
その前にお前がうちのしのぎ邪魔したんだろ。
아, 저거 타치바나 부동산.
立花不動産って言え、こそこそ東城会に盾ついてる連中で。組抜けて早々、 お前も義理ってものが分かってね え。
아, 진짜 머리 스타일 진짜 개 심양아치 같다.
親父、ここは俺が。こいつ知ってるか？うちの岡部ってもんだ。例の戦友屋のしのぎはこいつの仕切りでな。
아, 키류상 피부과 좀 가야겠다.
かわいそうに。おめえのせいでけじめつけちまった。
모공이 너무 넓어. 물 넣으면 물이 다 들어가겠어.
おめえ、今度は何やらかした。
실리콘.
下っ端が口を挟むんじゃねえぞ。おら！
아!
헐, 미친.
錦。
이 시키 저 시키.
いや、俺がこちらの仇さんと話 してんだ ろうが。
니시키. 아저씨 피부 트러블 너무 심하다.
錦山よ、ガ キがしゃしゃり出てくんな。
아, 클렌징 폼 바꾸셔야겠다. 공손.
錦山は関係ねえ。
어깨뽕.
こいつとはたまたま居合わせただけです。
慌てなくても次はてめえだ。
지게 됩니다.
ねえ親父、もうこいつやっちまっていいっすか。
오야지.
こいつの面見てるだけで俺らはもう。
おう、
흥분했냐?
仇の皆さんに迷惑かけねえようにな。
걱정 마요.
店の外でやれ。
제가 죽여줄게요.
ほら、ここで錦山と飲んでる。
아우.
美人のママも一緒 にな。
아, 아까 마진이에요? 아, 진짜? 나 못 봤어요. 하도 저는 저보다 약한 자의 얼굴은 기억하지도 않고요.
来い や、桐生。
나보다 약한 자의 말은 듣지도 않기 때문에 예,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예. 나보다 약한 놈이었구나. 아, 맞은 놈이었구나.
すぐに戻る。
<laughs> 너무 신나서.
おい。
댄싱 파티. 어깨 뽕 들어간 거 봐. 여기. 옛날 스타일 진짜. 옛날 아나운서들 유튜브 보면은 여기 뽕 이렇게 들어.
そんじゃこっちはこっちで楽しくやろや。ねえ、錦山。
쌍놈 새끼 저거. 저 새끼 저거 미쳤나 저거. 저거 돌아버려. 거리에서 싸우나? 물량 많죠 저? 예. 몇 대 몇이야? 1대5? 1대5면 뭐 충분하죠.
俺はよ、お前が正気とは思えねえんだ。組み抜けたその足で古巣にしょんべん引っ掛けやがって。お かげでうちは1000万からのしのぎがパーだ。
웃기지마. 니들이 사기꾼 승관이야. 왼쪽에 선글라스예요?
死に急ぐのは勝手だがよ。
아, 저놈이야?
もっと周り に迷 惑かけねえようにしねえとな。
댄싱 머신으로 나한테 쳐맞은 놈이야? 모델링 복붙한 거야 뭐야?
何つったってんだ。土下座しろや、土下座。
독에 자시로야!
てめえ立場分かってんのか、バカ野郎。
빠가로! 코노야로!
なんか勘違いしてるらしいな。
너 댄싱 머신에 맞은 놈 아니니?
あんたらに詫び入れる気はねえよ。おとなしく殴られてやる理由もねえ。
멋있어 우리 주인공. 아, 너무 남자가 봐도 반하겠어.
やる気なのか。そうかよ。
You know, you know. 넌 너무 멋져.
面白いな、お前。
남자가 봐도 반하겠어. Yo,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그것이 바로 퍼펙트 인생이지.
おれ、やってみろ。
야, 귀 싸다구로 그냥 저 패버려 그냥.
早くやれや。その代わり、ここが最後の一戦だ。
뺨, 뺨.
すぐそこに阿波野の親父がわざわざ出張ってきてる。そいつを承知でやるってんなら、その度胸だけは褒めてやるよ。
아와노도 죽여버리지 뭐.
俺の仲間が血流した。
백 믿고 까불고 있네.
ああ、錦山と、それに立花不動産のお前の連れか。 <laughs> あいつはほんの少し可愛がっただけですぐてめえの居所吐いたよ。てめえ！
잘했다, 잘했어.
何が最後の一戦だ。てめえらとっくにそれ超えてんだ。
덤벼. 가드 올려. 이 자식아.
行くぜ。
동성애 직계 도지마도 내 태평가 일가 오카베. 아! 빠세! 빠세! 가자! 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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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대가리 딱대. 잡아. 아. <laughs> 어떻게 알았어? 들고 부술 거? 와! 와! 아, 들고, 들거, 들거, 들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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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금강불개! 금강불개! 아, 아, 아. 잠깐만요. 가자! 약발! 대가리에 한방! Machine gun, machine gun. 후! 일로와, 일로와. 너도 일로와. 아우, 이 자식아. 빠! 일로와. 일단 쫄따구부터. 아. 수레, 스레, 스레, 스레. 빠빠빠빠빠빠. 짜! 스레. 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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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레. 빠빠빠빠빠빠. 짜! 후후! 아퓨! 따따따따따. 차! 파파파. 따따따따따. 아, 댄싱 스타일 쓰고 싶다. 댄싱 스타일. 쓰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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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다.
한 대, 두 대, 세 대. 끝. 와, 1400만 원이요? 돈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족밥들. 키류 코노야로 데메. 아와노.
やるもんだ。クゼの兄貴も手焼くわけだな。
찐따놈.
組抜けてからの方がよっぽどヤクザじゃねえか。
面白いやつだ。
面白いもんだな。
니도 쿠제 형님처럼 손가락 잘리고 싶냐?
次はあ んた。
<laughs> 딱대.
やってみろよ。
이빨 딱대. 오! 오!
桐生よ、おめえ、なんで立花不動産にいる？
센 척 오지는데.
何？
아츄!
分かってるぜ。風間の頭に指示されてんだろ。俺はわざわざこんな山で出張ってきたが、おめえが立花不動産と絡んでる って聞いたから、頭の息がかかったおめえが な。
가자마 형님하고 관계 없다고요, 이 찐따놈아. 보라색 촌스러워. 언제적 보라색 옷이야. 찐따야.
俺は よ、風間の頭が立花不動産を使って空の一坪を追ってると踏んでるんだけどな。
찐찌버 같은.
どうだ、俺の言ってること間違ってるか？
냄새. 꼰대 냄새.
どう思うが、あんたの勝手だ。
<laughs> おめえごまかすの下手だな。
뭐?
でも俺はおめえのそういうとこ気に入ってんだ。
갑자기 고백하는 거야?
なあ、立花不動産、もう空の一坪の持ち主を見つけたのか？
난 너가 좋아. 오잉?
そうか、まだか。 俺でも手がかりく らいは掴んだはずだ。
아, 근데 진짜 양아치같이 생겼다. 진짜. 진짜 양아치같이 생겼다.
俺は何も言ってねえぞ。
와, 어떻게 이렇게 모델링을 잘할 수가 있지?
ねえ、いい。おめえの目を見りゃ全部わかんだ。おめえはわかりやすくてほんといいや。
말도 이렇게 흘리는 거 있죠. 오마이노 마구시야비.
勝手にやってろ。
존나 양아치 같아. 오마이노 마구시.
なあ、桐生よ。
나겨르.
俺に立花不動産の社長と会わせろ。
아와세라.
奴はうまいこと隠れ回ってるようだな。会うにはおめえに仲立ちしてもらうのが手っ取り早い。
그 소리의 음 높이가 막 자유자재로 자유자재예요.
俺はもう堂島組を抜けてる。あんたに指図される義理はね
키류는 딱 멋있잖아요. 당신의 지시는 따르지 않아.
やって くれりゃ占有屋の件は水に流してやる。
만나해주면 이번 처음 그거는 없던 걸로 해주마.
おめ えや風間が殻の一粒に手出そうとしたこと もな。
나가자마자 하백인가에 손을 댈 했다고도 말이야.
それともこのまま的にかけられていか。
아,
堂島組傘下の全組織からだ。
안되겠다.
無所に逃げ込んだとしても無駄だぜ。
마지막 불러오자. 댄싱 스타일로 다 조져버리자.
死ぬまで追い込む。それも
아,
楽に死ねると思うな。
라크레 시라도 마냐.
やってみろ。
야때미르.
<laughs> ちゃんと頭使って聞いてるか。
아따마 샤크때 개තර까.
これはおめえだけの話じゃねえ。その 次はお めえの兄弟 も始末。
심양아치 같다. 와, 연기 존나 잘한다 성우. 역시 일본 성우가 우리나라 성우도 진짜 멋있거든요.
錦やことだ。
그 막 옛날에 그 스탈리랑 그 하신 분들 있잖아.
このままじゃあいつはおめえのとばっちりだ。
뭐였지? 멀더 멀더 쎄멀더 나에게서 스탈리 그런 분들도 딱 멋있긴 한데 일본 성우들은 딱
助け にやれ。
あんた、
뭔가 그 캐릭터에 과몰입한 느낌?
立花に会ってどうする気だ。
殻の一つの情報を洗いざらい吐き出させるだけだ。
아이자라이.
その後部外者にはご退場願う。
つまり、
와, 자 일본 친피라 행세는 진짜 일본인이 해야 돼.
殺 すってことか。
朝まで考える時間がある。
우리나라 양아치였으면은
立花渡すか、 おめえが死ぬか、どっちか選んで今夜中に連絡しろや。
패딩 입고 있을라. 노스패딩.
返事がねえ時は
사냥?
狩りを始めろ。獲物は当然お前の首だ。
야, 키류야, 너 진짜 멍청하다. 쟤 가기 전에 조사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5장 끝났네요. 2천만원? 홀록짭짭! 국회의원 급여 109만 1000엔 34개월분이라고? 국회의원, 일본 국회의원 1000만원씩 받아요? 5장, 6장이네요 이제. 아, 어떡하지? 슬슬 공포게임 해야 되는데. 재밌다잉. 한 챕터만 더 하고 갈까? 제6장! 건달이 사는 법. 몇 장까지 있는 거야 이거? 아이고, 존나 아프겠네.
ママ、もういいよ。迷惑かけた。
小田さん。
桐生。
기류.
すまねえ、兄弟。俺はまるでお前の力になってやれなかった。
いや、それはこっちのセリフだ。
그쵸.
結局お前のことま で巻き込んじまった。
존나 쳐맞은 거겠죠.
悪い。
싸움은 잘하는 척 그렇게 많이 하더니 저 오다놈 저거 쳐맞고 다니고 있고 저거 아주.
おい、お前、これからどうする気だ。
어떻게 할 거야? 타치바나 부동산 사장님 넘길 수도 없고.
さっきの青野ってやつに、うちの社長を渡せって言われたんだろ
어떻게 이마 저기 빨간 거 봐.
さっきおめえが下で暴れてる間、
꿀밤 존나 맞았나봐요. 꿀밤.
阿波野の兄貴がそう言って たん だ。
빨리 기류가 있는 곳을 불러! 꿀밤. 아!
これから堂島組は組を挙げて立花 の 社長を探すことになるってな。
꿀밤. 아! 꿀밤. 아! 이렇게 된 건가? 여기 엄청 빨개 여기만.
ああ。
이거 딱 이거 존나 맞았나봐 이거.
俺か らもお前を説得しろって言われた。
이거 있잖아 이거.
立花を渡すことがお前が死なずに済む唯一の道だと。
딱대 이 녀석 이러면서. 아!
う。よう、社長は今、お前の濡れ衣晴らすために街中の情報を集めてんだ。
여기만 빨개.
その社長の首を堂島組に差し出 すのか。
저기만 빨개. 손톱으로 눌렀나 보네. 아프라고.
あんた黙ってろ。
나왔대로.
なんだと。
断りゃ立花の代わりに桐生が的にされる。組織ぐるみで追われりゃいくらなんでも生き残れねえ。
だったらうちの社長が殺されることは構わねえのか。
てめえらが桐生を巻き込んだんだろうが。
よせ。相手は怪我人だ、錦。
허!
それに、
해간인.
いずれ堂島組を敵に回すのは俺も承知の上だ。
아니 바보 멍청이 새끼들아.
思っているそのタイミングが早 かっただ けだ。
타치바나 한테 말한 다음에 잠깐 해외로 뜨자.
おめえ、堂島組相手に正面切って喧嘩売るつもりか。
오사카로 튀자.
バカ言ってんじゃねえ。まさか親さんだってここまでひどくなるとは思ってなかったはずだ。
それは確かにそうかもしれない。もともと立花社長は堂島組と正面から勝ち合う前に例の 空の一坪をかっさ らうつもりでいた。
아, 그러면은 그것도 예상했다는 거 아니야? 야, 전쟁 한번 하자 그냥.
堂島組にとってあの土地は10億じゃ効かねえ価値があるんだ。
댄싱 스타일은 없지만
それをうまく使えば、うちも神室町の一角を担う組 織になれる。
어떻게 되겠지?
堂島組でさえやすやすとは潰せない組織に。
ただこうまで早く堂島組の幹部に目つけられちまうとはな。
阿波野の兄貴を甘く見すぎだ。あの人クゼなんかとは比べ物にならねえよ。切れ者だ。
とにかく社長と話してみる。ママ、電話貸してくれ。
그래, 사장한테 일단 보고하는 게 우선이야.
全員が助かる道だってあるはずだ。
사장이 똑똑하니까.
うちが空の一坪の所有者を抑えりゃ、堂島組と取引できる余地もある。
밤에 부동산 왕이니까.
だといいがよ。
社長、小田です。今、桐生とセレナって店にいます。ええ。それで堂島組の青野が社長を渡せと桐生に持ちかけてきました。
뭐야, 날 넘기라 했다고? 해고시켜!
はい。うちが空の一坪を追っていることにも気づいてます。だから社長は今すぐ身を隠してください。
어?
俺はもう桐生は信用できないと思います。
미친놈이 대놓고 얘기를 한다고 이거를?
社長を堂島組に売るかもしれない。
おい、ちょっと待て。
いいんだ、錦。
でもよ。
これでもう俺にも社長がどこにいるかはわからない。
くそ！
悪く思うなよ。
맞는 판단이긴 해. 근데 존나 처맞고 와가지고 저러니까 좀 셉셉이 같다.
騒がせたな、ママ。
좀 재수없다.
怖い思いをさせてすまなかった。
うちの心配なんて。それよりこれからどうす るの？
마담 점이 좀 매력이네요. 여기로 옮겼으면 더 매력이겠다 여기.
おい待て、桐生。おめえどうする気なんだよ。
맞짱 떠야지 뭐. 다 죽여버려야지 뭐.
今さらジタバタしても始まんねえ。もともと組を抜けた時は一人でやるつもりだった。まずは。